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을바람입니다. 오늘은 비트코인이란 과연 무엇인지, 그리고 비트코인의 미래는 어떠한지 이런 것들을 얘기해보면서 비트코인을 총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요즘 굉장히 비트코인이 다시 핫해졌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잠깐 주춤하다가 코로나 이제 절정기에 피크를 찍고 다시 내려와서 지지부진하다가 근래에 들어서 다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비트코인이 끝난 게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다가 다시 비트코인에 대한 투자 열풍이 불고 있는데요. 우선 비트코인이 무엇인지 알아야 투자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과연 비트코인이란 무엇인가 먼저 살펴보자면, 비트코인은 정체를 알 수 없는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사람의 논문을 통해 처음 2008년 10월에 공개됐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발행이 된 것은 09년 1월 3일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발행된 목적이 중앙정부가 화폐 발행에 대한 정권을 가지기 때문에 통화가치가 기득권에 의해 변화될 수 있다, 이러한 부조리가 있다, 이런 것들을 고쳐보겠다라는 의도에서 개발이 되었고요. 그래서 특징을 보면은 정부 및 중앙금융, 금융기관의 개입이 없이 개인 간 peer-to-peer, P2P로 빠르고 안전하게 거래할 수 있고 최대 발행량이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거래가 되느냐, 작동이 되느냐, 전체 거래 내용을 10분 단위로 모아서 암호화해서 장부에 기록합니다. 근데 이 장부가 한 군데 기록되는 것이 아니라 그 네트워크에 참여한 모든 PC에 기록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기록하는 행동을 채굴이라고 하는데, 참여하는 PC가 많아질수록, 거래량이 많아질수록 암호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점점 시간이 갈수록 더 어려워지겠죠. 그래서 채굴 난이도가 상승을 하게 되고 발행량이 조금씩 조금씩 감소하다가 이제 2040년 2100만 비트코인으로 발행을 끝낼 예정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많은 분들이 이제 블록체인과 비트코인을 많이 헷갈려 하세요. 근데 둘은 같은 의미가 아닙니다. 블록체인은 이제 비트코인의 기반이 되는 기술이에요. 그래서 암호화되어 보호하는 디지털 로그 파일을 이제 블록이라고 하는데, 온라인 거래를 안전하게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살펴보자면 블록이란 가격, 행위, 구매했거나 판매했거나 양도했던 그런 액션들, 그리고 언제 했는지 이런 거래에 대한 데이터를 포함하고 있는 파일을 블록이라고 하는데, 즉 모든 거래는 이 블록을 생성을 합니다. 그리고 미래 블록에는 이전 블록의 암호화 해시, 복잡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고 그 이전 블록의 거래 내용과 암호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각 블록은 암호화되어서 이전 블록에 결속이 된다. 그래서 한 블록이 있으면 또 결속되고 또 결속되고 이런 식으로 쭉쭉쭉 이어지겠죠, 블록이. 그래서 블록체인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이 블록들이 내가 거래를 했을 때 나뿐만 아니라 네트워크에 참여한 모든 사람의 컴퓨터에 동시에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퍼블릭 블록체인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런 블록들이 연결되기 때문에 블록체인이라고 하고, 이 블록체인이 안전하고 분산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탈중앙화에 적합한 기술이고, 그래서 비트코인의 기반 기술로 쓰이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개념도를 살펴보면 기존 거래 방식은 이제 개인들이나 이제 기업들이 중개기관을 통해서 거래를 하는데, 블록체인은 그게 아니라 서로 거래를 할 때 이제 참여한 모든 사람들에게 블록을 저장하게 된다. 이런 개념도고요. 그래서 이제 국방통합데이터센터의 자료에 의하면 A가 B에게 거래를 요구하면은 해당 거래 내용을 담고 있는 블록은 네트워크의 모든 참여자들에게 전송되고 검증이 됩니다. 모든이 중요하겠죠? 그래서 검증이 완료된 블록은 그 블록들이 모여서 연결되어 있는 블록체인에 등록이 되고 그 이후에 거래가 완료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블록체인에 대한 개념이 어느 정도 잡히실 것 같아요. 저도 공부하면서 이해가 많이 됐습니다. 그럼 이제 비트코인도 뭔지 알고 블록체인이 뭔지도 알았는데, 그럼 비트코인이 왜 좋은가? 라고 살펴보면 일단은 지갑 만들기가 쉽습니다. 이제 비트코인을 보관할 수 있는 지갑 만들기가 쉬워서 접근성이 뛰어나고, 아까 말씀드린 P2P, peer-to-peer, 스펠링이 잘못됐는데 P2P 네트워크를 통해서 서버도 필요 없고, 서버가 없기 때문에 장애도 없고, 제3자가 개입해서 가져가는 수수료도 없고, 거래 시간이 굉장히 빠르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은행과 같은 경우는 지구 반대편에 있는 사람에게 돈을 전송하려고 하려면 수수료도 크고 며칠씩이나 걸리는데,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수수료도 아주 적고 짧게 블록이 생성되는 데 필요한 10분이면 송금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블록체인이 모든 PC에 저장이 되고 검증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강력한 보안 및 안정성이 보장이 됩니다. 그리고 익명성이 보장되기 때문에 개인정보가 이제 은행 뭐 네트워크가 뚫려서 뭐 악의적인 사람들한테 넘어가는 이런 개인정보 유출이 없고, 투명성을 가지고 있어서 모든 거래는 블록체인상에 기록이 됩니다. 그래서 불법적인 이런 자금 거래나 이런 건 실제로 추적을 해서 적발하기도 하죠. 그래서 이 투명성을 좀 더 쉽게 이해하자면 모든 지갑이 열려 있고 누구나 그 지갑을 볼 수는 있지만 그 지갑을 직접 손댈 수 있는 거는 나밖에 없다. 본인밖에 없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단점이 있겠죠. 단점은 제일 큰 건 가격 변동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도 보시듯이 많은 분들이 경험을 하셨을 텐데, 이제 일론 머스크가 이제 비트코인에 큰 투자를 하게 되면서 뭐 테슬라를 이제 비트코인으로 살 수 있다, 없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뭐 변동성이 크게는 10% 이상으로 일어나고 있는데, 이런 가격 변동성은 화폐로서의 지위를 가질 수 없게 만들고 있고요. 블록체인 자체는 익명성이 보장이 되지만 현금화할 때 거래소에서 신원을 인증해야 되기 때문에 익명성이 완전히 보장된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어제 제가 이더리움과 비트코인 얘기를 할 때도 말씀을 드린 건데, 작업 증명 방식으로 엄청난 전력 소모를 해야 채굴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친환경적이지 못합니다. 그리고 탈중앙화되어 있기 때문에 중요한 의사결정을 할 때 시간이 오래 걸려요. 참여자들 모두한테 의견을 구하기 때문에. 그래서 만약에 의견이 잘 맞아 떨어졌다 그러면 소프트 포크, 이제 기능만 업그레이드해서 블록체인을 그대로 가져가는 소프트 포크가 있는 반면에, 이제 세력 간의 갈등이 일어나면 아예 기존 블록체인 네트워크에서 다른 게 하나 분리돼서 나오는 이런 하드 포크가 일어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이런 단점을 가지고 있고요. 그렇다면 비트코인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예, 이게 제일 핵심인데, 현재 비트코인의 급등은 유동성이 넘치고 금리가 낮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대출을 받거나 이런 재난지원금을 받아서 주식이나 비트코인에 투자를 해서 이제 비트코인이 오르게 되었고, 화폐 가치 하락, 이제 수많은 유동성, 이런 돈을 각국 정부나 중앙은행에서 뿌렸기 때문에 현금을 들고만 있어도 가치가 떨어지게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해서 이제 좀 더 가치가 있는 뭐 부동산, 주식 또는 비트코인에 투자를 해보자. 그래서 이런 화폐 가치 하락, 인플레이션에 반발한 대안적 투자 운동에서 비롯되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치명적인 미래가 어두운 이유는 미국, 중국, 유럽 등이 비트코인을 공식적으로 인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는 연준에서 디지털 달러화 도입 준비 의사를 밝혔고, 비트코인은 투기성 자산이다 얘기를 했고, 중국 같은 경우도 디지털 위안화 도입을 준비하고 있고 비트코인 채굴을 강력 규제하면서 채굴업자들이 중국에서 철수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유럽 같은 경우는 유럽 중앙은행 라가르드 총재가 가상화폐에는 내재 가치가 없다라고 공식적으로 발언을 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런 정부들의 서포트를 얻지 못하기 때문에 확장성에 제한이 있을 수도 있다 라는 얘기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가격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화폐로서의 신뢰성은 아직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공급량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달러 같은 경우는 미국의 국채를 담보로 달러를 더 발행할 수 있는데, 이런 위급 상황 시에 돈을 뿌려서 뭐 원하는 대로 이제 경제를 조정할 수 있는데, 코로나와 같은 위급 상황이 왔을 때 공급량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대처할 수 있는 유연성이 없다. 그래서 화폐로서는 아마 기능하기 어렵지 않을까. 이것이 이제 비트코인의 미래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근데 이에 반해서 좀 더 낙관적인 전망을 보자면 가치라는 게 원래 객관적인 것이 아니라 주관적이죠. 평소에는 다이아몬드가 아주 소중하지만 사막 한가운데서 내가 만약에 탈수로 죽어가고 있다. 그런 경우에는 다이아몬드가 무슨 소용이겠습니까? 물이 더 중요하죠. 그러니까 놓여진 상황, 각각 개개인 또는 기업들의 상황 또는 경제 상황이 어떻게 디벨롭 되느냐에 따라 이 비트코인의 가치가 있느냐 없느냐가 주관적이기 때문에 예측하기 어렵다. 그래서 앞에 비관적인 얘기들을 했지만 경제 상황이 어떻게 펼쳐지느냐, 또 개인들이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 비트코인의 가치는 생성될 수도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 화폐전쟁 2.0 시대라고 합니다. 지금이 이제 1.0은 어느 국가가 기축통화를 가져갈 것이냐에 대한 전쟁이었다면 지금은 화폐전쟁 2.0 시대로서 국가 대 글로벌화된 개인과 기업 간의 화폐 시스템을 둘러싼 전쟁. 그래서 쉽게 말하면은 이제 국가가 인정하는 법정 화폐와 암호화폐의 전쟁 시대가 되었다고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개인들이 국가에 대한 신뢰를 잃어감으로써 법정화폐보다는 이제 암호화폐의 신뢰가 더 쌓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시세 급등이 일어나는 게 아닌가라는 이런 낙관적인 두 가지 전망이 있을 수 있겠고요. 그래서 쉽게 말해서 가을바람 너가 얘기하는 결론이 뭐냐, 미래가 뭐냐, 단기적으로는 코인의 미래는 가치가 아닌 제도에 달려있다. 그래서 당장 세금 징수법이 없고 이런 비트코인에 대한 제도가 거의 없는 상황인데, 우리나라도 조금씩 조금씩 거래소에 간접적으로 손을 대면서 이제 위험한 코인들은 상장 폐지시키고 또 이제 세금을 징수할 수 있는 법안들을 마련하고 있는데, 이런 제도들이 어떻게 확립되느냐에 따라 시세 변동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다. 그래서 당장은 가치보다는 제도, 각국이 어떻게 대응하고 정책을 만드냐에 이제 코인의 미래가 달려있다고 볼 수 있겠고, 장기적으로서는 법정화폐, 암호화폐의 공존 시대가 돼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실제로 이제 개인들이 인플레이션 또는 국가 간의 이런 엄청난 유동성 뿌리는 것에 대한 불신, 그리고 가계부채가 증가함에 따라 부익부 빈익빈이 강화되는 이 상황을 정부가 해결해주지 못하는 것을 보면서 국가에 대한 신뢰도는 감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암호화폐 강세 시대가 올 수 있다. 그래서 일례로 이제 전 세계적인 재정적자 추세가 계속되고 있는데, 그리고 경제적 양극화도 극대화되고 있죠. 그래서 자국 법정화폐에 대한 신뢰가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기업들 같은 경우는 조세천국, 이제 뭐 세금률이 낮다거나 세금 혜택을 준다거나 이런 국가에 본적을 옮겨놓고 암호화폐로 자산을 이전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움직임에서도 암호화폐가 강세를 보일 수 있죠. 그래서 실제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라는 기업은 시가총액의 80% 이상을 비트코인에 투자함으로써 비트코인 9.2만 개를 매수했고, 테슬라 역시 15억 달러를 비트코인에 투자한 이유가 단순히 머스크가 미쳐서가 아니고 이러한 큰 흐름을 봤을 때, 아, 이게 우리 기업 또는 투자자들한테 더 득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상황에서 이제 비트코인을 그렇게 과감하게 매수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더 쉽게 말씀을 드리면 단기적으로는 시세가 조금 왔다 갔다 하면서 하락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이제 자산으로서의 가치를 인정받고 정부, 국가의 신뢰도가 감소하고 이제 글로벌 기업들 뿐만 아니라 투자자들이 암호화폐 이런 대안 자산에 관심을 갖고 투자하게 되면서 강세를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저만의 분석을 한번 공부하면서 내려봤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비트코인 총정리, 그리고 비트코인의 미래는 단기적, 장기적으로 어떠한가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무리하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을바람이었습니다.